와.
다섯 개만 한다 생각하고. 땅땅땅.
어.
어, 승관이 좋아.
야, 승관이.
어, 에이스.
오. 오, 승관, 오.
오. 오.
야, 승관이.
나이스.
와, 왜 이렇게 잘해?
오. 오. 사.
오.
오. 사.
오.
야.
요령 요령.
오.
야, 두준이 요령이 바로 어 캐치.
어, 요령이.
여기서만 하면 되거든요.
어, 우리가 요령 캐치겠네.
사실 여기서만 하면 편하거든.
우와.
아, 윤두준 회원님은 한 번 하면 바로 좀 해.
아, 이런 거 좋아해.
바로.
어, 역시 습득력이 두준이가.
어.
아, 이게 정면으로 쳐야 되겠구나. 약간.
아니, 윤두준 회원님은 진짜 혼잣말을 많이 해요. 예, 그러면서 자기가 터득을 하고 있어.
세게 쳐야 코르크가 벽에 맞겠네.
그쵸.
아, 이거 되게 훈련 많이 되겠다. 수비 훈련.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laughs> 좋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laughs> 좋아, 두준아. 두준아.
이런 식으로. 빈스윙도 중요하니까.
<laughs> 뭐 중요하지. 이론이 훈련이지.
빈스윙도 중요하니까.
<laughs>
<laughs> 지금 여기서
안 돼, 안 돼, 안 돼.
네, 그다음 또 이게 좀 약간 때려야지, 천천히 때려야지 뭔가 이렇게 오는.
와.
이거 뭐
기계 같아.
약간 탄력이 다른 것 같아.
이게 계속 할 수 있지. 이게 그래서 공을 때려줘야지 뭔가 이렇게. 이게 동체 시력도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
와. 야! 우와!
와!
우와! 야! 우와!
와!
우와! 와!
와, 미쳤다.
와!
와, 이거 어떻게 했지?
칼싸움 하는 것 같아요.
와, 대박이다.
와, 가랑이 사이 좀 섹시했다, 그지?
진짜 대박. 어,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여기서 하면 아, 미치겠네. 와, 미치겠네. 공을 보자. 공을 봐. 공을 공을 봐.
큰일 났다. 이대로 있다가는 동호 회원들한테 미안한 상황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성규야, 정신 차리자. 헛소리 그만하고 그냥 나는 연습하자.
공을 봐야 되는데 마음이 급하니까
어. 회장님 너무 너무 외로이 있어요. 외로이. <laughs> 너무 외로이 있으세요.
공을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약간 처음에 너무 빨리 나가도 안 되고 올 때까지 기다려. 그러니까 준비했다가 당, 당, 어, 공만 보고.
계속 공만 보고. 공만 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천천히. 다시 하나, 둘.
아, 공 못, 공을 안 봤어.
빨라, 빨라. 너무 빨리 왔어.
공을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좋아, 좋아. 그나마 지금 공을 끝까지 보고 있거든요, 지금.
아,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좋아요. 지금 늘었어, 늘었어. 괜찮아. 오.
오오오오.
지금 다섯 개 일단은.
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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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치, 그치.
오오오.
지금 그렇게 쳐야 돼요. 짧게, 짧게.
아, 오케이.
응. 그러니까 짧게, 짧게.
어, 내가 몸을 잘 못 썼구나.
탕, 탕, 탕. 어, 되게 사실 저는 조금 뭉클했었어요. 감정적으로. 방송을 떠나서 실제로 진짜로 이거를 정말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셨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 보고 열정이 좀 타오르신 것 같아서요. 네. 그래도 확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또 기대를 해봅니다.
이 땀이 헛되진 않겠지. 난 아직 목마르다.